다음에는 그랜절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운동을 하러 왔다. 등골이 휘는 거 운동으로 잡는 중이다. 아, 참고로 협찬 뒷광고 그런 거 아니다. 플란체도 도전해보고. 와, 얼굴 모자이크 좀. 준명 코치님의 시범도 보았다. 이분은 팔로 비행기를 타신다. 코치님 최고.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다. Front lever pull-up이라는 동작이다. 자막 그대로 한 마리의 물고기 같다. 이거는 다른 날에 찍은 영상이긴 한데 난생 처음으로 턱걸이를 20개를 해보았다. 사실 다들 보고 있어서 죽을 힘을 다해 당겼다. 1등하고 싶었다. 얘 턱걸이 할 때 내 얘기를 좀 해보자면 말만 모델이지 사실 크게 성공한 것도 아니고 일이 없어 방황할 때 항상 내 멘탈을 잡아줬던 게 이 운동이다. 이제 나에겐 단순한 운동이 아니다. 운동이 끝나고 계단을 기어 올라왔다. 이렇게 열심히 살다 보면 나도 언젠간 멋진 공주가 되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끝내기엔 영상이 너무 짧아 영화 쿠키 영상 마냥 하나 첨부했습니다. 아니 진짜 미친놈인가. 다리에 쥐가 날 뻔했다. 놀랍게도 술은 먹지 않은 상태이다. 뭔가 웃긴데 뭔가 슬프다. BGM 때문인가. 보다 보니까 약간 유장 느낌도 나는 게 기분이 참 이상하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안녕.